지금이 아니면 내가 제대로 코딩을 배워볼 기회가 있을까 싶기도 하였고,
다른 학교 친구들과 모여서 같이 협업하는 경험을 키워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고요.
이번 계기를 통해서 코딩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코딩을 통해서 내 진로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기를 화이팅!
어떻게 하면 저희같이 잘 모르는 사람도 코딩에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스타트를 끊어줬으면 좋겠습니다.
평소에 쓰던 GPT를 질문을 잘한 법을 알게 되어서 이제는 좋게 GPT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블록 코딩을 처음 해봤는데 프로젝트로 들어가기 전에 프로그램이 구현되기 위한 개요를 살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지금은 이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또 어떤 시나리오로 우리가 이 앱을 할 건지 그리고 어떻게 마케팅 할 것인지 이런 걸 중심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달성군의 여러 관광지에 대해 알리고자 하여 그에 관한 게임을 만들려고 제작 중입니다. 황금올리비 팀 화이팅!
노력해서 1등 해보겠습니다.
화이팅!
가뿐하게 1등! 자식 먹고 사기 화이팅!
1등 하겠습니다.
1등이요.
무조건 1등 하겠습니다.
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던 것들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.
좀 더 다양하게 배우고 또 활용해서 한번 제 그 꿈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는 대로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나오니까 뿌듯했습니다.
스토리보드를 작성하고 구체적인 계획들을 설계하는 게 성취감이 있었습니다.
DGIST 달성 코딩 오디세이 동상의 주인공은 어버가우팀 부상 축하드립니다.
새로운 걸 접하게 돼서 너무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고 소프트웨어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도움도 너무 많이 되고 의지도 돼서 든든했던 것 같아요.
의견이 하나로 모아지지 않아서 막막한 감정도 들고 했었는데요. 좋은 팀원들과 함께 있어서 문제를 잘 헤쳐나가고 덕분에 이러한 결실을 얻을 수 있었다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이런 경험이 있으면 저희 후배들한테 추천을 해서 나중에 추후 학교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.